요한계시록 무섭다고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은혜의 책이에요. 한번 함께 1장을 읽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1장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은 20절까지 있는데 먼저는 요한계시록 전체의 서론에 해당되는 계시록 1장 1절에서 8절이고요. 그리고 본론이 시작이 되어지는 계시록 1장 9절에서 20절로 이렇게 두 부분으로 나눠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고 시작이 됩니다. 즉 요한은 자기가 자기 말한 것이 아니고요, 예수님이 드러내신 진리를 전달했다는 것입니다. 계시란 감추인 것을 드러낸다는 뜻이지요. 이 계시는 하나님에게서 예수님에게로, 또 예수님에게서 천사에게로, 그리고 요한에게로 전달된 것입니다. 계시의 출발점이 처음과 나중, 즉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이 말씀은 상황에 따라 변하지 않고 반드시 이루어질 말씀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사람과 듣는 사람들과 그 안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지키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 3절에 기록되어 있어요. 여기에 말씀을 읽고 듣는 것뿐만 아니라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는 구절을 우리가 주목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요한계시록을 우리가 지켜야 할 말씀이라고 하십니다. 흔히 오해하듯 요한계시록은 미래에 일어날 어떤 일에 대하여 알려주시는 것에 초점이 있는 책이 아니고요. 오히려 이 말씀을 읽는 성도들이 오늘의 삶에서 어떻게 순종할지를 알려주시기 위해 계시록은 기록되었다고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러한 초점으로 계시록을 읽어보세요. 오늘은 어떤 말씀에 순종할까? 그러면 계시록이 전혀 다르게 보입니다. 요한이 복음을 전하다가 밧모섬에 갇혀 있을 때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를 씁니다. 여기 일곱 교회는 소아시아, 지금의 터키의 주요 교통 요충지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일곱이라는 숫자는 완전수예요. 그러므로 일곱 교회란 교회 전체를 대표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본문 4절에서 5절에 보면 요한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축복하고 계셔요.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또 앞으로 오실 분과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또 신실한 증인이시요 죽은 사람들의 첫 열매이시요 땅 위의 왕들의 지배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빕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여기에 삼위일체 하나님이 표현되어 있는 거예요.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또 앞으로 오실 분, 이거는요 성부 하나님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어지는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것은 성령 하나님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신실한 증인이시요 죽은 사람들의 첫 열매이시요 땅 위의 왕들의 지배자, 이것은 성자 예수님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요한은 삼위일체 되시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교회와 성도들을 축복하며 요한계시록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6절부터 요한은 계시록 전체의 주제요 핵심이신 영광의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드러내고 계셔요. 예수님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시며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셨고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5절에서 6절에 기록되어 있지요. 또 그분은 7절에 다시 오실 겁니다. 여기까지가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계시록 1장 9절부터 첫 번째 환상이 시작되는 겁니다. 요한은 주님의 날에 성령에 사로잡혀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예수님을 봅니다. 13절에 인자와 같은 분, 이분이 예수님이세요. 예수님은 긴 옷을 입고요, 가슴에는 금띠를 띠고 계셨습니다. 13절부터 16절까지 요한은 예수님에 대한 묘사를 자세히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 머리와 머리털은 양털 같고 눈은 불꽃 같고 이런 내용이요. 이 부분 전체는요, 한마디로 예수님 그분은 최고로 영광스러운 분이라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과 같은 분이 없어요. 예수님은 너무나 영광스러운 분이십니다. 우리가 여기서 한번 중요하게 생각해 볼 것이 있어요. 사도 요한은 누구죠? 예수님이 육신으로 계실 때 그분 곁에서 3년이나 함께 있었던 사람이 사도 요한입니다. 예수님과 늘 마주보았고 대화 나누었었어요. 그런데 지금 요한의 눈앞에 서 계신 예수님은 그가 기억하는 이전의 모습이 아니셨어요. 하나님 나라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예수님은 이전에 그가 육신으로 뵐 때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영광 가운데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보자마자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다고 17절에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완전한 정결함과 거룩하심 앞에서 요한 자신의 실체가 너무 비참하게 드러난 것입니다. 마치 밝은 빛이 방 안에 비추이면 보이지 않던 먼지가 보이듯 예수님의 거룩함 앞에 요한이 서보니까 자신의 추함이 적나라하게 드러난 거지요. 그리고 그렇게 자신의 모습이 드러나니까 도무지 서 있을 수가 없어서 죽은 시체와 같이 엎드려진 거예요. 영광스러운 예수님 앞에 있는 요한, 그도 보통 사람 아니잖아요. 그는 지금까지 박해 중에도 신실하게 믿음을 지키며 밧모섬까지 와 있는 교회의 지도자입니다. 그런데 그런 요한의 의로움과 신실함도 예수님 앞에서는 누더기와 같이 될 뿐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뭘 말해주죠? 예수님의 영광은 얼마나 큰지, 그분 앞에서 우리의 의로움은 아무 소용이 없어요. 우리는 그분 앞에서 철저히 죽은 죄인일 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런 영광스러운 예수님 앞에 감히 우리가 설 수 있는 겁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거룩한 보좌 앞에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겁니까? 오늘 본문 17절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줍니다. 그를 뵐 때에 내가 그의 발 앞에 엎어져서 죽은 사람과 같이 되니 그가 내게 오른손을 얹고 말씀하셨습니다. 영광의 예수님이 죽은 시체와 같이 된 요한에게 먼저 손을 얹으시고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요한계시록 1장을 통해 나눌 핵심이 이겁니다. 교회와 세상의 마지막을 다루고 성도에게 하늘 위로를 주는 요한계시록은요, 기록자인 요한이 영적으로 열려있던 자였기에 쓰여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는 예수님 앞에서 한낱 죽은 자 같았을 뿐이에요. 그런데 그런 요한에게 예수님이 은혜 베풀어 주신 거예요. 그에게 오셔서 손을 얹으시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 비밀을 알려주셨어요. 이게 요한계시록의 시작인 겁니다. 이런 점에서 요한계시록은 기본적으로 무서운 심판의 책 아니에요. 감당할 수 없는 은혜의 책이 요한계시록인 겁니다. 요한계시록 1장을 살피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경험하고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죽은 시체 같은 나에게 찾아오신 주님, 죄인인 나에게 먼저 오셔서 나를 만지시고 생명의 말씀을 주신 주님, 여러분 중에 혹시 지금 삶이 죽어있는 것처럼 아무런 기대도 없고 기쁨도 없고 열정도 잃어버린 분 계시다면 요한계시록을 펼치십시오. 말씀으로 나아가 보세요. 우리 삶에 가장 큰 소망이 있다면 영광의 주님께서 오늘도 내게 말씀하신다는 이 사실일 겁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책망하실 때가 있으세요. 그런데 그 책망은요, 교회와 성도들을 향한 주님의 응원인 거 아세요? 오늘 요한계시록 2장을 함께 살펴보실까요?